여러분은 수영선수처럼 멋진 플립턴 꿈꾸고 계신가요? 플립턴은 뒤집다의 플립, 회전하다의 턴이라는 뜻도 가지고 있지만 빠른 턴이라는 뜻의 퀵턴이라고도 부르는데요. 어떤 분들은 사이드 턴도 빠른 것 같은데 왜 굳이 어려운 플립턴을 배워야 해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, 이 대결에서 보면 한쪽은 사이드 턴, 한쪽은 플립턴으로 돌았을 때 역시 사이드 턴보다 플립턴이 빠르다는 걸 알게 됩니다. 이렇게 플립턴은 빠르기도 하지만 아무나 쉽게 할 수 없기 때문에 플립턴을 잘하게 되면 수영 고수로 인정하는 게 대부분입니다. 이런 플립턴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? 뿐만 아니라 플립턴을 잘하게 되면 수영을 보다 더욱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플립턴을 꼭 배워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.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 모두가 어려워하는 플립턴, 저희 스월프가 플립턴을 알기 쉽게 첫 걸음마부터 차근차근 설명드려 볼 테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플립턴 마스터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여러분들에게 플립턴이 어떤 느낌인지 구분 동작으로 말씀드려 볼 건데요. 자, 내가 지금 자유형으로 가고 있다고 상상하면서 수영장 바닥에 T자가 보입니다. 이때 숨을 살짝 크게 마시면서 눈앞에 팔을 없앨 준비를 합니다. 왼팔, 오른팔, 팔을 저은 후 차렷하고 벽과 바닥에 모서리가 가까이 보이면 접영킥을 살짝 넣으며 인사하며 몸을 디귿자로 접어줍니다. 동시에 손바닥을 수면 아래로 돌리면서 팔꿈치를 내려 상체가 가라앉는 걸 막아주면서 다리를 굽힌 상태로 벽에 발가락이 닿으면 두 손을 맞잡고 몸을 쭉 펴줍니다. 이제 무릎을 쭉 펴며 몸을 틀어 나와줍니다. 상상해 보셨나요? 이 설명은 이해하겠는데 직접 하려니까 몸이 가라앉아 버리거나 수면 위로 바로 올라와 나아가지 못하시지 않으신가요? 심지어 물속에서 제대로 돌기도 힘드시거나 턴이 너무 가까워서 뒤꿈치를 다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. 제대로 된 플립턴 동작을 하기 위해선 이 네 가지 포인트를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. 거리 맞추기, 접영킥, 손바닥 내리기, 허리 세우기. 이 포인트들만 알고 계셔도 신기할 정도로 플립턴이 편하게 가능해지십니다. 어떻게 하냐고요? 순서대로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첫 번째, 거리 맞추기. 보통 플립턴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어떤 위치에서 돌아야 되는지 다칠까봐 불안하고 어려워 하시는데요. 사람마다 신체 조건과 수영 속도에 따라 턴 도는 위치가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. 그렇다면 턴 돌기 전에 이거 한번 해보세요. 팔을 쭉 펴고 벽을 밀며 자유형 발차기를 하는 건데요. 바로 이 지점이 딱 플립턴 하기 좋은 위치입니다. 이 거리를 잘 기억하고 있다가 손을 떼자마자 접영킥하고 인사하듯 턱을 가슴에 붙이면서 동그랗게 몸을 말며 플립턴하여 나만의 플립턴의 위치가 괜찮은지 한번 해보는 것이죠. 편하게 턴하고 나왔다면 항상 이 부분에서 턴을 돈다 이런 느낌으로 턴을 계속 돌게 되면 벽과 거리가 멀어서 몸개그 하거나 너무 가까워서 뒤꿈치가 깨지는 일은 이제 없으실 겁니다. 두 번째, 접영킥. 자유형이나 배영할 때 플립턴 하는 건데 웬 접영킥이냐고요? 보통 초보자분들은 플립턴 할 때 빠르게 돌지 못해서 팔을 허우적대거나 똑바로 돌지 못해서 몸의 균형이 다 무너지게 되어 플립턴을 실패하게 되는데요. 오늘부턴 꼭 이렇게 도는 순간에 접영킥을 살짝 차주며 도는 속도에 추진력을 더해 보세요. 플립턴이 더욱 빨라지면서 잘 돌기 힘든 분들도 쉽게 돌 수 있게 됩니다. 세 번째, 손바닥 내리기. 혹시 플립턴만 하면 이렇게 몸이 틀어져서 벽을 차더라도 잘 나가지 않고 얼마 못 가 떠오르지 않나요? 많은 분들이 회전하고 벽을 차는 것만 생각하니 회전할 때 몸이 가라앉아 플립턴에 실패하고 있습니다. 정확한 동작은 차렷하며 접영킥하여 인사하듯 돌면 상체가 아래로 가라앉게 되는데 이를 최대한 가라앉지 않게 손바닥과 팔 등으로 물을 내리는 동작을 손바닥 내리기 동작이라고 합니다. 처음엔 손바닥 내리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양손에 킥판을 잡고 팔을 쭉 펴며 나아가다가 회전하면 킥판의 부력으로 인해 팔과 상체가 가라앉지 않게 됩니다. 이렇게 킥판에 의지하면 많이 가라앉지 않게 회전하기가 편해지실 거예요. 이 동작이 잘 된다면 실전으로 들어가서 머리를 인사하듯 내리면서 회전 후 동시에 손바닥을 수면 아래로 향하게 돌려주시고 팔을 굽혀 상체가 가라앉는 걸 버텨주며 플립턴을 해보는 겁니다. 이게 성공하면 몸이 회전했는데도 상체가 가라앉지 않고 물속에서도 몸을 곧게 뻗을 수 있는 느낌을 알게 되실 거예요. 네 번째, 허리 세우기. 여러분들은 플립턴 초보와 고수의 차이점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? 플립턴의 거리 조절과 회전 연습이 잘 되었더라도 물속에서 잠영으로 치고 나갈 수 있는 준비 자세인 유선형 자세가 나오지 않으면 멀리 나아가지 못하고 금방 떠오르고 마는데요. 가장 쉽게 플립턴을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은 돌고 나서 허리를 세운 완벽한 유선형 자세가 이쁘게 나올 수 있는가 라고 생각합니다. 허리를 곧게 세우고 팔을 쭉 편 이 유선형 자세가 이쁘게 나와야 빠르고 편하게 잠영하며 멀리 멀리 나아갈 수 있는데요. 이 자세가 이쁘게 나오려면 발가락이 닿을 때까지 상체를 펴며 기다릴 수 있어야 하는데 이게 쉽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스월프만의 꿀팁을 말씀드리자면 몸을 회전하고 나서 수영장 벽이 발에 닿을 때까지 발을 수면에서 눈으로 보며 기다렸다가 출발한다고 생각해 보세요. 이렇게 기다리는 시간이 허리를 세우고 몸을 펼 수 있게 하기 때문에 물속에서 유선형 자세를 만들기 쉽게 되니 이 꿀팁 기억하셨다가 꼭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여기서 자유형으로 편하게 나아가려면 벽에 발이 닿을 때 살짝 왼쪽으로 틀어서 쭉 밀고 나와 보세요. 어느덧 구독자님도 수영선수처럼 멋진 폼으로 빠르게 자유형 플립턴을 구사하실 수 있게 되십니다. 여기서 보너스로 배형 플립턴에 대해서도 알기 쉽게 설명드릴게요. 배영하며 나아가다가 수영장 천정에 깃발이 보이면 왼팔, 오른팔 두 번 정도 팔 동작 후 왼팔을 뻗으면서 몸을 돌려 자유형 자세로 만들어 다시 차렷한 다음 아까 말씀드린 거리 맞추기, 접영킥, 손바닥 내리기, 허리 세우기 이 네 가지 핵심 포인트를 생각하셔서 배형 플립턴 해보신다면 어느덧 배영도 폼나고 빠르게 플립턴하는 수영 고수로 재탄생하게 되실 겁니다. 자, 이렇게 플립턴의 구분 동작과 네 가지 포인트들을 알아보았는데요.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플립턴은 수영에서 가장 어려운 동작이라고 할 만큼 구사하기 어렵지만 알기 쉽게 풀어놓았으니 해당 꿀팁 영상 다시 보면서 따라해 보시고 나는 어려운 플립턴 굳이 할 필요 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구독자님께서는 초보자도 쉽게 가능한 사이드턴 영상 남겨놓을 테니 참고하셔서 폼나고 즐거운 수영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. 수영하시면서 어려우셨던 점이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당신의 우아하고 효율적인 수영을 위하여 스월프였습니다. 오늘도 출수!